은정아, 정균아, 아들, 딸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 건강하게.
Heart
고맙다.
fast colors
<laughs>
어, 은정아, 정균아, 행복하게 잘 살고 뭐 가끔은 싸우는 것도 깊은 정이 드는 거니까 뭐 아예 싸우지 말라는 얘기는 못 하겠고 서로서로 정드는 그런 싸움 가끔씩은 필요하니까 그렇게 정 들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어, 이쁜 조카도 많이 많이 낳으면 좋은데 뭐 힘 닿는 데까지 낳아서 <laughs> 누나가 잘 봐줄게.
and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atching you stand all of my suddenly goes away somehow.
<laughs> 행복하게 잘 살아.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Time stands still, beauty in all she is. I will be brave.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Standing in front of me, every breath, every hour has come to this. One step closer.
신부 입장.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큰 박수로 이쪽으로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One step
인사, 큰 박수 한번 합니다. 또 사랑하는 오늘 모여 찬송함은 형제자매 즐거움 거룩하신 주 뜻대로 혼인 예식 행하세. 신랑 신부 이 두 사람 한 몸 되기 원하네. 온 집안이 하나 되고 한뜻 되게 하소서. 세상에서 사는 동안 함길 가게 하시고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주 따르게 하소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꽃이 피고 따뜻한 봄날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신랑 함정균 군과 신부 권은정 양이 하나님과 양가 부모 친척 친구들 많은 성도들 앞에서 정혼을 세우고 혼인예식하게 하심으로 부부연을 맺고 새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세우신 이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를 따라 살아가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과 은혜를 충만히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며 마음의 평안과 평강을 주시고 또한 부요함을 더하여 주시사 일생 동안 주님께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축복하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말씀 순서지에도 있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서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두 사람이 늘 함께 하고 서로 함께 대화하고 함께 걷고 또 함께 예배 드려가는 모습을 보면 참 좋게 보였는데 오늘은 더 좋게 보이네요. 아, 자, 이제 여기 뭐라고 말씀했나니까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하나 되게 하셨대요. 하나 된다는 것은 몸만 하나 된 게 아니고 마음이 하나 되고 또 목적도 하나 되고, 그리고 몸도 하나 되고. 부부는 하나라고 그러는데 마음도 하나고 몸도 하나. 이 두, 이 하나 되게 하나님이 해주신 것을 나누려고 하는 요소들이 세상에 많아요. 그래서 한 지붕 속에 있지만은 마음이 서로 다를 수, 한 지붕 밑에서 있지만 마음이 다를 수 있는데, 아, 마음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몸도 하나 되고 마음도 하나 되게 한 이것을 이제 힘써 지켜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노력을 하는 데 있어서 서로 겸손하고 서로 존중해주는 그 태도가 참 중요해요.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사랑한다는 말은 아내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고 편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이 서로 존중하고 순종하고 또 기쁘게 해주고 편하게 해주려고, 그래서 두 사람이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서로 노력하고 마음이 깨지지 않도록, 마음에, 마음과 마음 사이에 다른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 되게 한 것을 지켜가고 또, 어, 깨끗한 마음과 몸으로 서로를 존중하고 하나 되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부부가 되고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잘해가면 하나님이 도우셔서 복된 가정이 되고 형통한 가정이 되고 자손 대대로 이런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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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서약하겠습니다. 저희 아내의 손을 먼저 얹으세요. 남편 그 무릎 손을 얹으세요. 그래요? 서약합니다. 아, 신랑 함정균 군은 권은정양을 아내로 맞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이고 더 연약한 그릇으로 알아 그를 위해 기도하며 오직 그만을 사랑하고 도와주고 남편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할 것을 서약합니다. 네. 예. 신부 권은정양은 함정균 군을 남편으로 맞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임을 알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오직 그만을 사랑하고 도와주고 아내로서의 책임과 순종의 의무를 다할 것을 서약합니까? 네. 예, 네라고 분명히 대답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두 사람 각기 부모의 슬하에서 잘 자라 성장해서 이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이제 하나 되는 예식을 하게 하시고 또 서약을 했습니다. 이제 이 두 사람을 축복합니다. 이들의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결코 나누지 않게 하시고 몸도 하나고 마음도 하나 되어 두 사람이 하나 되어서 가정을 아름답게 이루어가게 하시고 이들이 이것을 지켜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 주셔서 자식의 복을 주시고 또 재물의 복을 주시고 명예의 복을 주셔서 칭찬과 존경받는 가정, 또 부모님들이 참 기뻐하고 축복해주는 그런 가정, 또 이웃에게 선한 손을 베풀고 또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가정과 가문이 될지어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복의 복을 더하셔서 더 높여지고 귀한 가문이 될지어다. 이 가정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고 그리고 복을 끼치는 그런 가정이 될지어다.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노라. 아멘. 네, 이 성경 이제 선물로 주대자가 드립니다. 음. 선포합니다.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일생 동안 언약을 함께 둘과 될 것을 굳게 서약하였으므로 이에 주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신랑 정균군과 신부 권은정 양의 부부됨을 선포하노라. 아멘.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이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너란 기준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춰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에 가만히 기대주었어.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들어진 너를 들여다보네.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세상이 아름답게 피어오르고 기쁨이 가득한 이런 날에 그대의 두 손에는 장미꽃보다 사랑의 나의 마음 주고 싶어라.
이런 날에 그대의 가슴에는 진주꽃보다 진실한 나의 노래 담고 싶어라.
오늘을 걸어갈 때나 내일이 밝아올 때나 하나님의 뜻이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꽃처럼 피어난 그대에게 두 손 모아 간절하게 기도하네.
당신의 앞길에 축복 있으라.
따스한 햇살마다 사랑을 잇고 춤추며 속삭이는 이런 날에 그대의 가슴에는 진주꽃보다 진실한 나의 노래 받고 싶어라. 오늘을 걸어갈 때나 내일 밝아올 때나 하나님의 뜻이 축복되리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꽃처럼 피어난 그대에게 두 손 모아 간절하게 기도하네. 당신의 앞길에 축복 있으라.